콜론 웰컴 백투 오토 드라이브 카 투데이 위알 고잉 투 익스플로어 언 오브 더 모스트 어드밴스드 앤드 퓨트리스틱 프로젝트 커밍 프롬 사우스 코리아 에스 디펜스 인더스트리 더2033 쿠스 에프스 드론 파이터 제트 비스 엄 마인데 에리얼 컴뱃 시스템, 이즈 디자인드 투 체인지 더 퓨처 오브 에어 워페어이드이 컨비네이션 오브 스텔스 아티 피셜인 텔리 전스 앤드 넥스트 제너레이션 웨 펀즈 데프 시더 바운더 리즈 오브 모던 에비 에이 션더 kusfs 오리지널리 인트 로듀스 asa 컨셉 인 얼리어 이어즈 하스나우, 이볼브드 인투에이, 플리 디벨롭트 6스 제너레이션, 드론 타이터, 델라 독리웍스 인디펜던, 들리버, 널소인, 쿨디네이션, 미드만데, 어크레프트, 비커밍 에이트루, 포스멀티플리어 인더 스키즈, 더2033 쿠스 에프스 리프리젠츠, 사우스코리아 에스 엠디션 이 스텝, 블리시 이셀프 에이에스 오원 오브 더 리딩 컨트리지, 밀리터리 에비에이션 테크놀로지 디벨롭트 위드 더서포트 오브 더 에이전시, 포 디펜스 디벨롭먼트 앤드 리딩 에어로 스페이스 컴페니즈, 비스드론 파이터 이즈 디자인드 투퍼포먼스 어펜시브 앤드 디펜시브 미션즈 위드 아웃 리스킹 휴먼 파일럿츠 와세츠의 너카트 프로마더 우아브 이즈 이츠 파이터 제트 레벨 퍼포먼스 케이퍼블 오브 인게이징 에너미 에어 크래프트 캐링 프레시전 가이디드 웨 펀즈 앤드플라잉앱 슈퍼소닉 스피즈 Unlike traditional drones limited to mechanisms, the KUSFS is built to fight in contested airspace against advanced opponents, making it a real game changer. From a design perspective, the aircraft adopt a s l e e k stress-focused structured sharp angles and r a d a r absorbing materials, allowing it to avoid detection from enemy r a d a r s The t is equipped with advanced thrust vectoring engines, enabling it to perform high maneuverability combat maneuvers even at high speeds. This makes it capable of dogfighting like traditional fighter jets while still maintaining the advantage of being unmanned. With a wingspan optimized for both speed and endurance, it balances ability with long-range operational capability. 더 에어프레임 이지빌트 프롬 라이트웨이트 컴포지트 매터리얼즈 투 리듀스 웨이트 와일 메인테이닝 스트렝스, 위치 얼소 에네스피셜 이피션시 엔드 레듀스레이더 크로스섹션. 원 오브 더 모스트 인프레시브 피처스 오브 더2033 쿠스 FS 드론 파이터 ZE2의 아티피셜 인텔리전스 컴뱃 시스템. 더 AI 온브로드 얼라우즈 더 드론 투 메이크 스플리트 세컨드 테크티컬 디시젼스 듀링 미션즈. From selecting the best flight path to e n g a g i enemy targets, this autonomy reduces reliance o ground control, allowing the drone to function effectively even in communication with the n v i r o n m e n t The AI is trained to analyze battlefield data in real time, predict enemy movements, and recommend strategies, all while maintaining constant coordination with the allied units. 파일럿쇼 온더 그라운드 캔스틸 오버라이드 디시전스, 버터 AI 엔저스 페스터 리스판 스타임즈, 미치킨 디 크루셜 인하이 스피드 에리얼 앤기지먼츠더 파이터 ZEJ 디자인드 2KRI 와이드 레인지 오브 어드밴스드 웨폰리 이컴즈 위드 인터널 웨폰즈 베이스 투 프리저브 스텔스 케이퍼빌리티, 하우징 비욘드 비주얼 레인지 미시스, 에어 투 에어 컴뱃 미시스, 프레시전 가이비드밤즈, 앤드 2븐 일렉트로닉 워페어 포드스, This versatility allows the K.U.S. to perform multiple roles, including air superiority missions, suppression of enemy air defenses, deep strike operations, and r e c o n n i s s a n c e The modular weapons system means it can be customized for specific missions, making it adaptable to different battlefield scenarios. 이치일렉트로닉 워페어 카파빌리티즈 얼소 기브리더 어빌리티 투제 매너미 레이더 디스럽트 커뮤니케이션즈 앤드프로텍트 엘라이드 포시즈 인텀즈 오브 커넥티비티 더2033 쿠스 FPSAS 어드밴스드 데이터 링크 시스템즈 대 널라우 E2 오퍼레이트인 네이 로열링맨 롤 얼롱사이드만드 에어크래프트 서치 AS 더 KF21 보람의 파이터 제트 디스만드 엄만드 팀잉 컨셉 얼라우즈 더 k u 스 쿠스 투 플라이 어헤드 오브만드 파이터즈, 스카우트 애너미 디펜시즈 앤드 이븐 잉게이지 인 컴뱃 와일 키킹 휴먼 파일럿츠 아웃 오브 데인저 바이 액팅 ASA 포워드 쉴드 더 드론 타이터 나보니 익스텐즈 더 리치 오브 사우스 코리아 에어 파워 버널 소 에지의 뉴 레이어 오브 세이프티 앤드 이피션시 투컴배 미션즈 오퍼레이셔널 인듀어런스 이지 어나더 에어리어 웨어 더 캠유에스에프에스 익즈 아웃 위드 어드밴스드 퓨얼 이피션트 엔진스 앤드 더 파서빌리티 오브 에리얼 레퓨얼링 리 펜스티 에어본 포 익스텐디드 피리어즈 커버링 롱 디스턴스 앤드 메인 베이닝 레이 시스턴트 프레젠스 오버 더 배틀 필드. 스메이크스의 타일리 벨리오브 포보스 리전널 디펜스 앤드 인터내셔널 오퍼레이션즈, 더 드론 이지얼쇼이키트 위드 어드밴스드 센서스, 일렉트로 옵티컬 카메라스, 인프라레드 타겟팅 시스템즈, 앤드롱 레인지 레이더, 히비니 슈페리얼 시츄에이셔널 어웨어너스, 디스멀티 센서 퓨전 얼라우즈 더 드론 투 디텍트, 트랙 앤드 인게이지 타겟츠 위드 익스트림 프레시전, 바이 2033, 디스파이터 드론 이즈 익스펙티드 투비풀리 인티그레이티드 인투 사우스 코리아 SL 디펜스 스트래티지 1일 나 논리 스트렝스 더 컨트리 에스 인디펜던트 디펜스 카파빌리티즈버 널스 인앤스 조인트 오퍼레이션즈 위드 엘라이드 네이션즈 위드 더 글로벌 디펜스 랜드 스케이프 쉬프팅 투어즈 업만드 시스템즈 더 KUSFS 포지션즈 사우스 코리아 e s a 스트롱 컨텐더 인덱스트 제너레이션 에리얼 워페어 이치 디벨론먼트 리플렉트 더 그로잉 인포턴스 오브 드론스 데핀 싱크, 하이틀 엔드 서바이브 인 하스틀 인바이 로맨트 웨어 트레디셔널 에어 크래프트 마이트 페이스 에비 로세즈 인 콘클루전, 더2033 쿠스 f s 드론 파이터 제트 이즈 나쵸스 턴 하더 UAEV 이 DJA 레볼루셔널 리 스테퍼 워드 인에어 컴뱃 테크놀러지 콤바이닝 스텔스 스피드 아티피셜 인텔리전스 엔드 어드밴스드 웨폰 시스템즈, It represents the future of u n m a n e d aerial warfare. AS South Korea continues to refine and expand its defense technology. The KUSFS will serve AS a symbol of innovation, resilience, and forward-thinking military strategy. This is not only a weapon of war but also a glimpse into the future where human pilots and autonomous systems will work side by side to ensure security and dominance in t h s e